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Jadoo couple 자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주말 상추 세트 만들어 판매합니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판매하는 내용 다양하고 맛있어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꼭 주문하시고 댓글 좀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김천이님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아유, 풀도 뽑고 여기는 들개순도 많아요. 여러분 채소 상추 오늘 이렇게 세트 판매해요. 자, 세트 어떤 거냐면 보세요. 샤프라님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여러분 지금 뭐 하시죠? 출근 준비합니다. 그쵸? 아우, 바빠요. 저도 라이브 너무 일찍 하고 못 보신 분도 있어요. 못 보면은 그 게시판에서도 올렸어요. 판매한 내용. 네, good morning 룬피님 good morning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세트 오늘 판매합니다. 고추도 있고 깻잎도 있고 이렇게 맛있는 상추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 주문하면은 빨리 보내고 내일 받고 주말에 맛있는 상추하고 쌈채소 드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상추가 요즘은 맛있어요. 특히 아삭상추 진짜 좋아요. 적 로메인도 맛있고. 자, 오늘 세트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하고요. 다른 채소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꼭 주문해 주세요. 네, 오늘 아침에 주문하면은 빨리 오늘 보낼 수 있고 오후 주문하면은 일요일이나 다음 주 보낼 수 있습니다. 늦게 주문하면은 빨리 배송 못해요. 오늘 바빠서 네, 그렇게 아침 빨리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아침 아이스 모크 커피 한 잔 하십시오. 네, 옘디님. 아이고, 아침에 커피 한 잔 하면은 최고이죠. 깨운 느낌이 있어요. 아침 방송 첫 시청 감사합니다. 스타시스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상추, 고추, 그리고 깻잎 세트 오늘 판매합니다. 네, 상추 세트 3라고 주문해 주세요. 상추 세트 3. 그러면은 다 들어가요. 오늘 판매하는 거 상추 세트 3라고 써주세요. 네, 그렇게 길게 안 써도 되고 그냥 상추 세트 3라고 주문해 주세요. 뭐가 있냐면은 네, 이렇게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풋고추 200g, 풋고추 200g 하고 깻잎 200g, 여러분 깻잎, 풋고추 200g. 네, 부지런도 하셔요. 감사합니다. 샤계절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도 오늘도 열심히 판매해요. 아침에 오이 가지 반찬 먹었네요. 맛있어요? 아이고 건강하세요. 샤프라님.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이 가지 지금 많이 없고요. 여러분 상추 세트 이렇게 판매하고요. 다른 거 뭐가 있을까? 네, 근대도 있고 아욱도 있고 쑥갓도 있어요. 네, 근대 1kg 6,000원이고요. 아욱 1kg 8,000원. 네, 쑥갓 1kg 8,000원입니다. 샐러리 1kg 4,000원입니다. 네, 들깨순, 깨순 1kg 6,000원입니다. 그렇게 주문하면 됩니다. 여러분 같이 세트랑 주문해도 되는데 오늘 주로 세트 판매해요. 상추 세트 3, 상추 세트 3. 네, 이렇게 고추 200g 한 봉투, 깻잎 200g 한 봉투 4,000원, 고추 200g 3,000원. 네, 그리고 상추 세트 이렇게 아삭 상추 500g. 네, 아삭 상추 진짜 맛있어요. 아삭 상추 500g, 적 로메인 500g, 꽃상추 500g 그렇게 세트 들어갑니다. 네, 아삭 상추만 주문도 가능하고요. 1kg 8,000원입니다. 아삭 상추 주문하면은 1kg 8,000원, 적 로메인만 주문하면은 1kg 8,000원입니다. 여러분 세트 안 구매하면은 이렇게 상추 따로 주문해 주세요. 그래서 요즘은 상추 이렇게 조금 긴 거 이렇게 큰 거 나와요. 작은 거 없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꽃상추 이렇게, 네, 꽃상추 500g 들어갑니다. 세트. 네, 아삭상추 제일 좋아요. 맛있고 이렇게 따보면은 너무 아삭 맛이 나고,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따보세요. 진짜 아삭 맛이 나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속에 진짜 맛있고 연합니다. 아삭상추 너무 맛있습니다. 네, 아삭상추 주문하면은 진짜 맛있어요. 오늘 빨리 주문해야지 자두 보낼 수 있습니다. 아침 빨리 주문하면은 감사합니다. 네, 이거 청아삭, 적아삭 다 있습니다. 청아삭, 적아삭 이렇게 들어가면은 오, 진짜 맛있어요. 쌈 먹기도 좋고 장아찌 해도 좋아요. 네, 그냥 샐러드 해도 맛있습니다. 네, 청아삭, 삭, 적아삭 다 들어갑니다. 1kg 8,000원이에요. 아삭상추 1kg 8,000원이고요. 네, 상추 세트 이렇게 주문하면은 다양한 상추 들어가고, 자, 아삭상추 500g, 적 로메인 500g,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상추 세 종류가 들어갑니다. 네, 오늘 상추 세트 이렇게 세 종류가 500g씩 들어가요. 꽃상추, 적로메인, 아삭상추 이렇게 세 종류 들어가고요. 500g씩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추 200g, 네, 깻잎 200g 이렇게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네. 적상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적색 상추가 요즘 너무 커요? 네, 적색 상추가 좀 큰 편이에요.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은데, 네, 이렇게. 좀 큰 것도 있고 이렇게 좀 작은 것도 있어요. 네, 사람마다 아마 달라요. 네, 이렇게 드셔도 되죠. 적색 상추. 네, 이거는 적로메인라고 써주세요. 적로메인. 네, 여러분. 상추 좋다. 잘 키웠어요. 감사합니다. 서리태님. 네, 여러분. 상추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어요. 특히 아삭 상추는 제일 맛있고요. 좋아요. 아삭 상추만 주문해도 가능하고요. 네, 열무 얼갈이도 오늘 보낼 수 있습니다. 네, 열무 얼갈이. 자두님 good morning. 네, 감사합니다. 뽀동님. 여러분 주말 상추 주문하세요. 이렇게 상추 세트 3라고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네, 아침 주문하면 빨리 보낼 수 있고, 오후 주문하면은 못 보내면은 일요일이나 월요일쯤 보내드려요. 네, 빨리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한 세트 가격은 택배비 포함해서 21,000원입니다. 21,000원. 네, 아삭 500g, 적 로메인 500g, 꽃상추 500g, 그리고 이렇게 고추, 깻잎 200g씩 들어갑니다. 한 세트 다양하고 여러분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네, 많이 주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자, 다른 채소도 있으니까 상추 세트 3랑 주문해도 좋습니다. 자, 보여드릴 거예요. 네, 주문 좀 할게요. 상추하고 깻잎 세트 쑥갓 추가해서 주문할게요. 감사합니다. 이혜형님. 여러분 주문하면은 택배비 5,000원 있고요. 네, 그리고 계산 알아서 하면은 입금해도 됩니다. 그리고 자두한테 문자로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네. 상품 잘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서비스도 챙겨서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자두가 상추 채소 포장하는데 어떤 사람은 마음에 들고 어떤 사람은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그렇게도 있어요. 마음에 안 들으시면은 연락해 주시고요. 안 좋아하는 거는 자두 환불해 드려요. 네, 그렇게 감사합니다. 자, 좋아하면은 맛있게 드시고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른 채소 또 보세요.
자, 이번 판매하는 거는 이거 드순도 있어요. 깻잎도 많아요. 이렇게 한 고랑도 있고요. 자두 여기만 아니라 다른 자리, 다른 고랑도 심었습니다. 네, 깨순은 요즘 좋아요. 1kg 6,000원입니다. 깨순 6,000원입니다. 1kg 이렇게 따면은 좋아요. 맛있고요. 네, 깨순 1kg 6,000원입니다. 여러분 반찬하고 맛있게 드세요. 다음에 이거 근대입니다. 근대 1kg 6,000원입니다. 근대는 국 끓이면은 진짜 맛있어요. 근대 1kg 6,000원입니다. 네, 여러분 근대도 좋아하신 분 꼭 주문하세요. 주말에 된장국 끓여서 드시면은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건강한 음식이에요. 네, 상추 세트 3 12,000원입니다. 21,000원. 네, 21,000원. 다음 채소는 그 완두콩도 있어요. 완두콩 500g 10,000원이에요. 완두콩 500g 10,000원이고요. 여기는 열무하고 얼갈이도 있어요. 자, 주말에 열무 얼갈이 세일 판매예요. 자, 연 얼갈이는 1kg 4,000원이고요. 연열무 1kg 4,000원입니다. 네. 큰 열무 1kg 2,000원, 얼갈이 큰 거 1kg 2,000원 그렇게 판매할게요. 네, 연열무 이런 사이즈예요. 그리고 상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리는 약 잘 안 쳐서 벌레 좀 먹는 느낌이 있어요. 자, 예쁜 게 좋아하시는 분 주문하지 마시고요. 네, 건강에 좋은 분만 주문하세요. 네, 열무 이렇게 벌레 요즘 잘 먹어요. 왜냐면 뜨겁잖아요. 벌레 너무 많아요, 여러분. 예쁘게 키우면은 약 맨날 쳐야 됩니다. 자두가 약 못 치니까 이렇게 예쁜 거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네, 큰 열무 1kg 2,000원이요. 얼갈이 큰 거는 1kg 2,000원 그렇게 빨리 판매할게요. 네, 큰 열무도 많이 없으니까 10kg 정도만 남아요. 여러분, 열무 얼갈이도 빨리 주문하면은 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추입니다. 아싹상추. 네, 아삭상추 1kg 8,000원 판매할게요. 아삭상추만 주문하신 분도 좋아요. 요즘은 아삭상추 이거는 새로운 거 심었어요. 연하고 좋습니다. 새로운 상추 나옵니다. 다음에 아욱도 있고요. 시금치 1kg 8,000원입니다. 여러분 시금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시금치도 있고요. 1kg 8,000원입니다. 요즘은 더우니까 시금치 빨리 없어질 거예요. 이건 보관 오래도 되니까 여러분 주문해서 냉장고 놓고 일주 정도 드셔도 괜찮습니다. 네, 시금치 1kg 8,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욱.
아욱 요즘은 맛있어요. 여러분, 아욱은 비가 자주 오니까 아욱 연하고 좋아요. 이렇게 아욱국도 드세요. 이렇게 벌레도 있어요. 네, 벌레도 보이시죠? 벌레, 아침 벌레 잡아요. 아욱은 1kg 8,000원, 아, 6,000원입니다. 아욱 1kg 6,000원 판매할게요. 여러분, 아욱도 주문해 주세요. 5kg 정도만 있으니까 오늘 주말에 자두 빨리 판매할게요. 네, 쑥갓도 있어요. 쑥갓 필요하신 분 연락해 주세요. 샐러리도 1kg 4,000원입니다. 샐러리 1kg 4,000원 그렇게 주문하면 됩니다. 네, 여러분, 고수도 있어요. 자, 고수 좋아하신 분, 고수 1kg 15,000원입니다. 고수 뿌리 없어요. 우리는 그냥 연한 거 위에만 따요. 이렇게 판매하고 여러분 드시면 됩니다. 연하고 좋습니다. 버리는 거 없어요. 고수가. 네, 이렇게 따고 판매해요. 향이 좋고 맛있어요. 1kg 15,000원입니다. 고수 좋아하신 분 꼭 주문해 주세요. 자, 아침 빨리 주문해야 오늘 보낼 수 있습니다. 자, 고수입니다. 향이 좋아요. 네. 주문 문자로 하세요. 이춘옥님 감사합니다. 연숙님 감사합니다. 여름이님, 고수 난 안 먹어봤는데 드셔봐요. 고수 엄청 맛있고 와, 향이 엄청 많이 좋아요. 현수가 먹었던 고수. 네, 현수도 고수 먹었어요. 아유, 향이 좋고 해봐 드셔봐요. 200g이나 주문해보세요. 네, 1kg 15,000원입니다. 여러분, 고수 맛있어요. 네, 많이 드세요. 그리고 뭐 있지? 샐러리도 있고, 아유, 여기 열무. 여기 열무 한 고랑 있어요. 네, 연열무 1kg 4,000원입니다. 여러분, 열무김치 해도 좋습니다. 이거 연열무 1kg 4,000원이에요. 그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취하면은 시원하고 맛있겠다. 네, 이렇게 너무 크지 않아요. 사이즈가 좋고요. 이렇게 잎 빼고, 이렇게 열무 상태가 원래 좀 먹었어요. 이렇게. 그런데 좋아요. 연하고 김치 하면은 맛있어요. 이렇게 한 고랑 있으니까 1kg 3,000원 판매할게요. 빨리 판매할게요, 여러분.
연열무 1kg 3,000원, 큰 열무 1kg 2,000원입니다. 얼갈이 배추 좀 큰 편이에요. 1kg 2,000원이에요. 얼갈이 배추 2,000원, 큰 열무 2,000원, 연열무 3,000원. 여러분 지금 세일해서 빨리 판매해요. 오늘 주말 하면 끝나니까 저도 빨리 판매할게요. 김치 필요하신 분 꼭 빨리 연락해 주세요. 오이가 없어요. 오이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오이 안 나와요. 요즘은 해 안 하니까 비가 자주 와서 오이가 안 나와요. 상추 세트 3 여러분 같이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여기 샐러리입니다. 샐러리가 연하고 좋아요. 1kg 4,000원이에요. 1kg는 8뿌리부터 10뿌리까지 크지 않고요. 연하고 맛있습니다. 샐러리 1kg 4,000원입니다. 여러분 샐러리도 맛있게 드시고요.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옆에 여기 상추 잘 크고 있습니다. 아유, 다행이에요. 여러분 오늘 판매하는 내용 많죠? 많이 주문해 주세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네, 상추 세트 3은 아삭상추, 적로메인, 꽃상추 그렇게 들어갑니다. 500g씩 들어가요. 그리고 깻잎 200g, 고추 200g, 네, 풋고추 200g 한 세트 택배비 포함해서 21,000원입니다. 21,000원 그렇게 주문하면 됩니다. 상추 세트 3라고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아욱 1kg 6,000원, 근대 1kg 6,000원, 쑥갓 1kg 8,000원, 샐러리 1kg 4,000원, 큰 열무 1kg 2,000원, 큰 얼갈이 1kg 2,000원, 네, 연열무 1kg 3,000원입니다. 빨리 주문하면은 보내드려요. 빨리 완판할 거예요. 많이 주문해 주세요. 여러분 시금치도 1kg 8,000원이요. 같이 주문하면 됩니다. 고수 좋아하신 분 200g부터 가능하고요. 네, 1kg 15,000원, 200g 3,000원입니다. 그렇게 주문하면 감사합니다. 문자로 많이 주문해 주시고요. 아침 주문하면 빨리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이하고 가지 아직 안 나와요. 다음 주 판매하겠습니다. 그리고 콜라비도 있어요. 콜라비 오늘 세일해서 한 개당 1,000원입니다. 콜라비도 같이 주문하면 됩니다. 네, 완두콩 볶은 거, 완두콩 연 완두콩 여러분 500g 10,000원이고요. 노콩 아직 없는데 들깨순 1kg 6,000원입니다. 들깨순 2kg 6,000원. 네, 그렇게 주문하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많이 주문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 화이팅! 오늘도 일하잖아요. 여러분 힘내시고요. 맛있는 채소 많이 주문하고 힘내고 일 열심히 하겠어요.
바이바이. 다음 라이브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바이바이.